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에 있을 어, 축구, 아 야구, 야구 방송을 한번 승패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주니치 대 한신 경기입니다. 일팔칠 대 일육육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한신 사이드로 보는 게 맞는 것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주니치, 주니치가 왠지 좀 그림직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주니치 프랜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일칠구 대 일칠삼 배당을 받았습니다. 요코하마 쪽은 너무 쏠리고 있다는 느낌이 조금 드는데요. 음, 히로시마가 어, 또 사고 배당을 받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히로시마 프랜승을 받겠습니다. 오릭스 대 야쿠르트 어, 라쿠텐 경기입니다. 일육공 대 일구육 배당을 받았고요. 음, 전체적인 데이터 결과값들을 보면은 어, 라쿠텐, 라쿠텐 프랜승이 또 나오고는 있으나 음, 저는 이 경기는 그냥 오릭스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바롯데 대 니혼햄 경기입니다. 일칠칠 대 일칠공, 일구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니혼햄이 지바롯데에 아, 조금 난감한 결과치를 줘서 어제도 좋지, 결과 좋지가 않은데 니혼햄 프랜승 역배 한번 보도록 하는데 안전하게 프랜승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미우리 대 야쿠르트 경기입니다. 일사사 대 이이육 배당을 받았습니다. 두 쌍수가 나온 결과값이 나왔고요. 이 경기는 어, 요미우리 승이 저는 개인적으로 끌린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좀 안 드리고 싶어요. 요미우리 승을 보는데 야쿠텐 프랜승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참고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케이티 대 신세계 경기입니다. 일팔일 대 일칠일 배당을 받았고요. 신세계 승 한번 음, 오늘 한번 가보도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어, 마이너스까지도 한번 해보, 해볼까요? 그냥 마이너스까지도. 자, 삼성 대 기아입니다. 일팔구 대 일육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기아, 기아 사이드로 조금 나오고는 있는데, 어, 참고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기아 사이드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진짜 기아가 이길라나? 어, 이거, 예, 삼, 삼성 프랜승이 기아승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자, 한화 대 두산 경기입니다. 이공이 대 일오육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한화, 한화 프랜승 가능해 보이는 배당 결과치로는 나오고 있으나, 음, 두산승에 이렇게 나눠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다 또 의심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음, 한화두산 이 두 경기가 한화두산이랑 롯데 엔씨 경기가 지금 결과치가 같게 나왔습니다. 이걸 또 어떻게 의심을 해야 되죠? 일단은 그렇게 한번 일단은 접어두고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릴게요. 엘지 대 키움 경기 일사오 대 이이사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키움, 키움 프랜승 사이드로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어, 키움보다는 엘지가 맞지 않나 싶어요. 이거 엘지로 보고, 어, 지금 한화랑 이것도 음, 두산 엘지, 두산이랑 엔씨를 지우고 한화 롯데의 프랜승으로 바꿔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삼성으로 한번 넘어가 보고요. 오늘, 오늘은 한국 야구가 음, 대부분 저희한테 상처를 주려고 하나요? 좀 그렇습니다. 괜찮아 보이는 건 오릭스랑 신세계가 좀 그나마 오릭스 신세계 정말 좀 괜찮아 보입니다. 제가, 저는 가라고 하면, 아, 오릭스, 니혼앤 프렌스, 신세계 좀 괜찮아 보이고요. 또 더 골라보라고 하-, 말씀하시면은, 어, 주니치 프렌스, 이렇게 주니치 프렌스, 니혼앤 프렌스, 신세계, 오릭스, 이게 아, 엘지까지 이 다섯 개 중에서 한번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다 틀릴 수도 있겠지만, 예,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